여러분 여기 있는 이런 서류 보이세요? 요게 등기권리증이에요. 등기권리증. 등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대충 몇 개냐면 100개 가까이 됩니다. 없어요? <laughs> 곧 생기실 거예요. 제가 600만원 갖고 경매를 20여 년 전에 시작을 했죠. 지금 저 정도 모아놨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어떤 누군가가 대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부동산을 구입했습니다. 그러면 그 부동산은 잘 산 겁니까? 대출을 받아서 그 산 누군가가 그 대출을 못 갚아서 지금 빚에 허덕이고 있습니다. 그 빚에 허덕이다가 최악의 상황까지 갑니다. 바로 경매입니다. 경매가 접수되고 경매가 나왔습니다. 매일 하루에 300개 정도가 낙찰이 됩니다. 매일 300명의 낙찰자가 그 망한 부동산을 사는 겁니다. 그러면 그 부동산에 운명이 있다면 낙찰자도 곧 망하겠죠. 부동산에는 운명, 운, 행운 그런 게 없습니다. 그 부동산의 소유자가 누구냐에 따라 그 부동산의 운명이 결정되는 겁니다. 그 부동산을 잘 살려면 투자자의 원칙과 소신이 있어야 됩니다. 그 원칙과 소신이 바로 있다면 그 소유자는 어떤 부동산을 사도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. 자, 제가 20여 년 동안 경매로 수익을 내고 채무자, 망한 사람이죠. 기타 이해관계인들을 만나면서 원칙과 철학과 소신을 만든 게 바로 저고 저 책에 담아놨습니다. 제가 장담하는데 그 책에 나와 있는 그 내용 그대로를 보시고 이해가 안 간다! 그럼 버리세요. 하지만 이해가 가고 공감이 간다! 그럼 반드시 실천하십시오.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되냐면 성공하면 많이 벌고 실패하면 마이너스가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금액을 지키고 더 버는 투자자가 됩니다. 제가 그거를 1000% 확신하니까 공감 안 가는데 실천하시라는 게 아닙니다. 제가 책을 쉽게 썼으니까 이해하고 공감하시면 반드시 실천하셔갖고 누구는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누구는 좀 빨리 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무조건 되니까 투자해서 더 버냐 아니면 덜 버냐 이런 걸 따져야지 벌었냐 잃었냐 이런 걸 따지는 사람이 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. 반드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.